자, 도어를 잠그면 백미러가 접히고 도어를 열면 미러가 펴집니다. 자, 그리고 운행 중 자, 미러를 접고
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,
내리면, 자, 접고 내립니다.
충격감지 녹화 한 건이 발생하였습니다.
그리고 문을 닫고 문을 잠굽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날 문을 열어도 백미러는 펴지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기능은 이제 우리가 주차를 할 때 이쪽 벽에 한쪽에 딱 붙여서 만약에 주차를 하는 경우 이제 그 다음날 백미러가 펴지면은 주차를 바짝 붙였기 때문에 벽에 백미러가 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백미러가 안 펴지게 하는 건 기능입니다. 그러니까 시동을 끄기 전에 백미러를 접고 문을 잠그면 그 다음날 문을 열어도 펴지지 않습니다. 자, 다시 수동으로 원래 쓰던 대로 쓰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시동을 꺼도 원래 쓰던 대로 끄는 상태에서도 잡고 열고 똑같이 됩니다.
모션 감지 녹화 한 건이 발생하였습니다.
자, 이상 대구 JS카였습니다.